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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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이야.
야, 근데 이거 28분밖에 못 찍어 이걸로.
아,
완전 다른 사람 구해야 될 것 같아.
오, 그러신다. 왜 안 가냐, 얘들아?
뭔가 이게 훨씬 화질이 좋은 것 같은데?
어. Please don't get in the green line. 어.
아이, 꺼졌어.
어. 오. 오.
오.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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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공격수 사이랑 영민이 사이가 너무 멀어요. 영민이 혼자 고군분투하고 있다. 너무 공간 넓어가지고. 아휴. 현태랑 천에 내려와야 되는데. 와.
와.
Referee 9분 남았어요. 오. 아, 이건 위험하다.
아, 다행이다.
와.
오늘따라 이렇게 겹치지?
네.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여기 그러니까 영상으로 찍는데 겹쳐서 잘 안 보이지 이렇게.
물 안에 있던데 저기.
아.
야, 레오나르도 없으니까 그 사람 혼자 빛나네. 아노, my friend. 7번 7. 오.
괜찮아.
아니.
이렇게.
이거는 지는 상대 나 알잖아요. 붙어봐서 레오나르도 없는 걸 지가 다 하고 있어. 저 사람 그래서 고영의 수업할 때 소개할 때를 그렇게 했어요. 자기 프랑스 대학교 축구대 나와서 우승한 적 있다고.
아, 그래?
아, 진짜?
대학교 교내대 같긴 한데 아노 아노 아노.
제 이름 뭐라고? 아노?
야, 이름 멋있다.
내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
아, 노.
나랑 내 친구랑 프랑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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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일본인 같은데 살짝 근데. 아, 노.
프랑스 사람 근데 엄청 많던데. 음. 와, 너무 길어 다리가.
그니까.
오,
어, 나, 아, 아까.
아,
아,
음. 돌파할 게 안 나오네. 야, 나 너무 많이 썼어 지금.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다 그냥 쓰고 좀 지고 이러면 되니까.
음. 작년엔 진짜 막 중원에서 막 멋진 패스 나온 거 다 썼는데.
아, 맞아, 맞아. 누구 선수의 무슨 간지나는 슬라이딩 태클 이런 거.
어, 왜냐면 작년 슬로건가 모든 선수들 이름 한 번씩 나오게 하자 해가지고.
아, 맞아. 맞아, 맞아.
와, 저 13번 누구야?
중원에서 잘
레오나르도랑 있었던 레오나르도 붙였던 건가? 13번 누구야?
마이클.
마이클 존나 잘하네.
아까도 걔가 넣었나?
야, 어시스트.
맛있어.
아까 살짝 얼핏 들었는데 이름 쓰라 할 때 막 자기 무슨 무슨 앙리 머식 이러는데 옆에 있는 외국인 선수가 한심하다는데 아, 그냥 마이클만 쓰라고 이러더라.
아, 진짜 잘해. <laughs> 앙리 같아 진짜.
이름이 앙리 뭐 어쨌든 그랬던 것 같아.
교체된다. 하드로 가주라 얘들아. 힘들어 작년이.
야, 내가 메딕 및 영상이지?
음, 음,
근데 메딕 내가 다 가야 되는 거지 그러면?
내가 메딕을 할게.
그걸 바랬어요 형. 감사합니다.
네.
헤헤.
지금 갈 필요 없지?
네.
이게 뭔가 끊겨서 막
오, 누구야?
오! 우와!
누가 왔어, 누가 왔어.
누가 안 왔어? 야, 야, 누가 나왔냐?
아니 진짜 이거 못 봤어.
뭐야?
너무 크게 말했나? 아까 너무 많았던 것 같은데?
자체골 한 거야.
일단 확인하자, 누가 넣는지.
네.
아니, 크로스 잘 올렸어.
결국 다 창현이가 만든 거네. 파울도 창현이가 만든 거고.
대단하다 진짜.
저것도 진짜 쟤는 발전 가능성이 어마무시하다 진짜. 씨. 저기서 몸만 더 키워도 진짜. 씨.
와, 진짜.
우와 우와.
와 진짜 씨.
근데
진짜 와 진짜
몸이
레프리 5분.
지리겠다. 지리겠다 진짜 와.
와, 씨. 와. 얘는 진짜 웬만한 팀에 들어가도 나이 상관없이.
아까
와.
존나 크네 진짜.
진짜 와 190 되는 것 같은데.
존나 크네. 존나 크네.
레프리 3분.
그럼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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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2분 남았지, 2분.
레프리 3분. 55분 55분. 아, 누구 맞았냐 수비수.
그냥 최종 수비였었던 것 같아. 잘 못 봤어.
우와. 우와. 와.
와, 씨.
개쩔어 씨발.
와, 씨.
와. 우와 개쩔어. 와. 와.
퍼스트 터치가.
와 진짜. 와.
부심 교체 좀 봐주세요.
Referee 1번. 와 씨발.
교체 좀 봐줘, 교체. 그 지금 들어오려고 하는 것 같거든. Referee! Referee!
와.
사라지나 본데.
안 끝났.